손흥민만 막으면 이긴다. 안녕하세요. 사커 다이제스트입니다. 토트넘은 일 일 영국 런던의 에미레이츠 스타디움에서 열린 아스날과 이천이십이에서 이천이십삼 시즌 이피엘 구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삼 대 일로 완패했는데요. 이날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린 손흥민은 후반 이십칠 분 맷 도허티와 교체될 때까지 뛰었으며 공격 포인트는 올리지 못했고 슈팅도 영 개에 그쳤으며 토트넘 홋스퍼는 북런던 더비에서 올 시즌 리그 첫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비록 팀은 패배했지만 손흥민 선수의 활약은 빛났는데요. 후반 이십팔 분 손흥민이 역습 기회를 잡았고 케인과 이 대 일 패스를 주고받은 손흥민은 스프린트 능력을 살려 아스널의 골문을 향해 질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파르티의 태클을 피하며 히샬리송에게 패스해 득점 기회를 주었는데요. 이 패스는 다소 길었으나 페널티 지역에서 공격을 이어가던 히샬리송이 페널티킥을 얻어냈고 키커로 나선 케인은 전반 삼십일 분 페널티킥으로 일 대 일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리그 칠 호 골을 터뜨린 케인은 홀란드에 이어 리그 득점 단독 이 위로 올라섰고 이피엘 역대 처음으로 원정에서 백 골을 넣은 선수가 됐는데요. 또한 후반 삼십칠 분경 손흥민과 공중볼 경합 후 외데고르는 스프린트하던 손흥민 선수의 유니폼을 잡고 늘어졌습니다. 이는 명백한 반칙행위였지만 주심은 어떠한 경고도 없었으며 많은 토트넘 팬들은 분노하며
저건 명백한 반칙인데 왜 외데고르한테 반칙을 안 주는데?
오늘 손흥민 유니폼이 찢어지지 않은 것에 아스널 선수들은 감사해야 할 것이다.
아스널, 진짜 손흥민만 막는 전술을 택한 거야?
전 시즌 록볼딩은 저렇게 손흥민을 상대하다 퇴장당했는데 이젠 반칙 선언도 안 하네.
이건 무조건 득점할 수 있는 찬스였는데.
손흥민 선수에게 유독 선을 넘는 견제와 지나친 파울로 팬들의 분노 섞인 반응이 많았는데요. 한편 현지 매체인 풋볼런던에서도 아스널이 홈 어드밴티지를 단단히 본 경기였다. 콘테의 전술도 문제가 있었지만 심판의 판정이 경기를 지배했다라며 언급했습니다. 여기에 토트넘은 후반 십칠 분 에메르송이 거친 태클로 다이렉트 퇴장을 당해 수적 열세에 놓였고 아스널은 오 분 뒤 그라니트 자카의 쐐기골로 삼 대 일을 만들었으며 패배를 예감한 안토니오 콘테 토트넘 감독은 후반 이십육 분과 이십칠 분 손흥민, 히샬리송, 이반 페리시치 등을 벤치로 불러들이며 토트넘은 이날 리그 첫 패배를 당했습니다. 아스널의 미켈 아르테타의 손흥민만 철저하게 막으면 이긴다는 전술이 통했던 걸까요? 아님 콘테의 전술이 문제였던 걸까요? 콘테 감독은 이날도 삼 사 삼 전술을 사용하며 에메르송과 페리시치를 선발로 출전시켰는데요. 클루셉스키의 부상으로 이번 경기 또한 누구나 예측할 수 있었던 콘테의 뻔한 선발 라인과 전술이 발동됐는데요. 좌측의 손흥민과 페리시치 조합을 중원에는 벤탄크르와 호이비에르를 썼습니다.
지난 시즌 마지막 대결에서도 손흥민에게 이십일 호 골을 내주며 호되게 당한 아르테타인데 바보 아닌 이상 만반의 준비를 하고 나왔을 테고 거기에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계속 지적되었던 최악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손흥민과 페리시치 조합에 호이비에르와 벤탄쿠르의 two middle 조합까지 주도권 자체를 아예 내주겠다는 뜻으로 밖엔 해석이 안 되는 경기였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현 토트넘의 가장 큰 문제로 지적됐던 부분이 중원에서 볼 배급이 안 되는 것인데 two middle로 호이비에르와 벤탄쿠르를 선발로 또한 역습 시 대부분이 다 중원 근처에서 볼이 끊기는 상황에서 롱볼 축구를 하자니 아스널처럼 수비가 강한 팀에겐 방어하기에 너무 쉬운 플레이이므로 손흥민과 케인을 활용하지 못하는 현재 콘테의 뻔하디 뻔한 전술에 많은 문제가 있다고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젠 콘테 감독 스스로도 인정해야 할 때가 아닌가 싶어집니다. 손흥민의 발목을 잡는 페르시치와 로얄에 대해서요. 이상 사커 다이제스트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